네, 안녕하세요. 2월 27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벌써 2월 말이 되었습니다. 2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신 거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매 순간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사역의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의 상황이 심히 위중한 가운데 있사오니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는 모든 세력들, 주님이여 불의의 세력들 제거해 주시사 대한민국이 우뚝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시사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날마다 부흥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421장입니다. 예전 찬송가 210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421장 하겠습니다. 내 죄사 예수 믿고서 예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를 씻겼네. 나의 모든 것 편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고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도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창세기 33장 12절부터 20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33장 12절로 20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에서가 가로되 우리가 떠나가자. 내가 너의 앞잡이가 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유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렸은즉 하루만 과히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컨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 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짐승과 자식의 행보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다. 에서가 가로되 내가 내 종자 수인을 네게 머물리라. 야곱이 가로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회정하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짐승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은 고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성에 이르러 성 앞에 그 장막을 치고 그 장막 친 밭을 세겜의 아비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은 100개로 사고 거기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내가 달라지면 상대도 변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야곱의 변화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죠. 야곱이라는 그 뜻이 속이는 자, 그런 뜻인데 이름처럼 야곱은 속이는 삶을 살았죠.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 겁이 많은 사람이었죠. 이 고향으로 돌아올 때 가장 두려웠던 것은 바로 형 에서를 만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담대한 사람이 되었죠. 원래 그는 또 옹졸한 사람이었는데 그가 관대하고 너그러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났는가요? 그가 브니엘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밤을 지새며 울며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내가 졌다 하시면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삶은 달라졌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가 변화되었을 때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형 에서도 달라졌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형 에서가 어떤 사람입니까? 야곱이 그를 속이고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챘을 때 야곱을 죽이겠다고 달려들었던 사람입니다. 비록 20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 마음에는 이 동생에 대한 이 분노가 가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동생 야곱이 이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에서는 400명을 이끌고 야곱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여러분, 에서가 왜 400명의 사람을 거느리고 갔을까요? 그것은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대동했다는 의견이 가장 타당할 것입니다. 20년이 지난 그 시간까지 그 에서의 그 분은 풀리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에서가 야곱을 만났을 때 전혀 뜻밖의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4절 보면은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아서 안고 목을 어긋맡기고 그와 입맞추고 피차 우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에서는 야곱을 만나기 위해서 달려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목을 어긋맡겨 포옹하고 함께 울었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감격적인 그런 장면입니까? 그리고 에서는 함께 있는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죠. 너와 함께한 이들이 누구냐? 야곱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고 또 짐승 떼에 대해서 묻죠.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그러자 야곱이 말합니다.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그러자 에서가 말하기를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그때 야곱이 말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형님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컨대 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형의 에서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처럼 보일 정도로 그렇게 에서가 달라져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에서가 어떤 제안을 합니까? 12절 보면 내가 너의 앞잡이가 되리라. 이 길을 안내하겠다고 말한 것이죠. 그때 야곱이 사양하자 그러면 내 종자 수인은 내게 머물리라 이렇게 배려합니다. 여러분, 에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내가 달라지면 상대도 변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달라지면 상대도 달라진다. 여러분, 우리들이 살면서 인간관계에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까? 부부간에, 부모 자식 간에, 형제 간에, 친구 간에, 또 교우 간에, 또 직장에서 학교에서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수없이 많은 갈등이 겪습니다. 이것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기도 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평생 담을 쌓고 살기도 하죠. 그러면서 우리들은 말합니다. 상대방이 잘못이라고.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고. 그러니 그 사람이 달라지기 전에는 내가 절대 안 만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진지하게 물어야 됩니다. 상대에게만 문제가 있었을까요? 나에게는 문제가 없었을까요? 여러분, 야곱이 달라지니 에서도 달라졌습니다. 야곱은 몸을 7번 땅에 굽히면서 에서에게 절했죠. 그리고 정성껏 선물을 준비했죠. 암염소 200, 수염소 20, 암양 200, 수양 20, 젖나는 약대 30, 또 그 새끼 암소 40, 황소 10, 암나귀 20, 새끼나귀 10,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했죠. 정성껏 준비했죠. 이것을 보았을 때 에서가 뭘 느꼈을까요? 야곱이 옛날의 야곱이 아니구나. 야곱이 달라지니 에서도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죽이고자 했던 그런 마음이 변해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갖게 하신 것이죠. 그리하여 극적인 형제 상봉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언제 에서와 이런 진지한 대화를 나눈 적이 있을까요? 야곱이 언제 에서와 이렇게 뜨거운 형제애를 나눈 적이 있을까요? 그동안 에서는 야곱을 무시했고 야곱은 형의 장자권을 탈취하는 일에만 혈안이 되어서 서로 간에 아마도 한 번도 진지한 대화는 오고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야곱이 변하고 야곱이 변하니 에서도 변해서 형제간의 극적인 상봉이 이루어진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은 공동체 안에서 수많은 불화와 갈등을 겪죠. 그런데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 화해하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변해야 됩니다. 내가 먼저 고개 숙이고 내가 먼저 정성껏 선물을 준비해서 보내고, 여러분, 내가 먼저 달라질 때 이런 화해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어서 죽어주셨기 때문이죠. 요한일서 4장 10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화목제물로 죽어주심으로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하고 구원받았듯이, 여러분, 내가 변해서 내가 달라져서 내가 화목제물이 되어서 내가 손을 먼저 내밀고 내가 선물을 보내고 이렇게 내가 달라진다면 공동체 안에서의 모든 불화와 갈등은 깨끗이 해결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수많은 갈등과 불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상대방의 잘못 때문입니까? 상대방의 부족하기 때문입니까? 혹시 나의 부족 때문은 아닙니까? 내가 먼저 달라지기 원합니다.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셔서 내가 화목제물이 돼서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선물을 드리고 내가 달라질 때 상대도 달라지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여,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할 사람이 누군가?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